그럼 운터님?
에?
상추가 들어있는 상자를 골라보시죠. 반반입니다.
없어요.
있는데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있는데요.
그냥 없어요.
있다니까.
없어요. 있어도 없어요. 왼쪽에 없습니다.
그럼 오른쪽에 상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당연하죠. 구멍이 있네.
아, 상추.
노란색인데.
그러면 운터님, 둘 다 모릅니다.
저기요. 가까이 가서 깨졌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아니요, 둘 다 <laughs> 모릅니다. 밑에 블럭을 깨면 부서질 모르를 골라주세요.
아니, 가까이 가서 보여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고르세요.
아니, 누가 봐도 저기 둘 중에 하나는 깨진 거잖아.
<laughs> 고르시죠.
이거는 꾸몽 화면을 확대해가지고 판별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왼쪽이 깨집니다.
왼쪽이 깨집니까? 안 깨졌는데요.
오른쪽 떨어뜨려 보시죠.
깡! 실패. 실패. 둘 다 실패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금블럭이 밑에 깔려있는 소리블럭을 찾아보세요.
밑에 파보세요.
아닙니다. 그냥 골라야 됩니다.
아, 밑에 파보세요.
아, 그냥 골라야죠.
파보세요.
운터님은 아보카도도 찍어서 <laughs> 맞추신 분 아닙니까?
아니, 그 아버
<laughs> 찍신 운터 맞춰보시죠.
찍신 운터. 오른쪽이 금블록입니다.
오른쪽이 그 블럭입니까?
네, 100%입니다.
성공. 자, 운터는
운터는 3개 중에 하나를 맞추었다. 운터의 운은 27% 정도 됩니다.
33 아닌가요?
아, 33이네. 수학 안 해. 원래 절레 하지 마시죠. 예?
33%는 애매하니까 눈사람이 될 눈을 찾아주세요.
싫어요.
찾아주세요. 왼쪽 눈인가 오른쪽 눈인가.
꾸몽 닮았다, 저 화면. 오른쪽입니다.
과연?
왼쪽입니다.
아,
아, 맞췄습니다. 맞죠?
바꾼 것 같은데.
아닌데요. 아, 꾸몽이 나와서 바꿨잖아.
바꾼 것 같...
맞춘 거야, 그건.
성공.
예! 봤습니까? 운터의 행운은 반반입니다. 역시 평범.
평범. 반반반.
아,
반반 반반 반에 반반 반. 운터 반인데요.
조용히 하시죠. 조용히 하시죠.